오늘 감사절을 맞아서 혹시라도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이 상실되었다면, 감사의 신앙이 상실되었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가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얘기했어요. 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할까요? 예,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 정말 감사해. 정말 아무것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삶 속에서 감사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광야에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근데 그들에게 먹을, 먹을 것을 줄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로 어, 어떻게 해요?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리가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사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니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여기서 축사하심에라고 하고 있는 이 축사는 감사 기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표준 새 번역이나 공동 번역 새 번역에서는 축사를 감사 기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를 받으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이 성경 곳곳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었을 뿐인데 평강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의 불안과 초조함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기적의 역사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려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불안증에 걸려 있고 뭐 공황장애든 수많은 질병에 그 지금 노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약도 먹어야 되고 정신과 상담도 받아야 되고 그래요. 그렇죠? 그 치유된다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잠시 이렇게 눌러놓고 있는 것뿐이지 이게 완벽히 치유돼요? 치유 안 돼요? 치유되지 않아요. 근데 놀랍게도 어떻게 해요? 구할 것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기만 하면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대요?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놀랍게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다른 어떤 감정이라도 다 물리치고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자, 사진 볼까요? 어, 지금 넬슨 만델라 사진이 나와 있죠. 그는 흑인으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첫 번째 대통령에 오른 사람입니다. 그는 백인 정부에 의해서 이십육 년간 감옥에 갇혔어요. 어, 쉽지 않은 거, 이십육 년을 감옥에 죄도 없이 갇혀 있다는 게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근데 그가 출옥할 때 사람들은 어, 그 거의 죽은 상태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의 나이가 칠십이 넘어서 나오게 됐거든요. 근데 아주 건강하고 씩씩하게 걸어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한 오 년만 감옥살이를 해도 건강을 다 잃어버려서 나오게 되는데 그는 이십육 년 동안 옥살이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건강하게 출옥했을까? 사람들이 궁금했죠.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어떻게 당신은 이십육 년 동안 옥살이를 했는데 그렇게 건강한 상태로 출옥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랬더니 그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하고 강제 노동을 할 때도 감사하고 저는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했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감사는 기적을 일으키는 거죠. 그 이후에 그는 어떻게 노벨 평화상도 타고 대통령에도 당선이 돼요. 넬슨 만델라는 하나님께 감사했고 그 감사가 감옥살이를 통해서 기적을 만들어 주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통해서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그 일들을 이루시는 기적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